버프된 루시안 한번 해볼까? 개꿀잼이겠다. 빈망도 너프됐으니까 그냥 안 들고. 근데 너 쓰리 스킨 중에 뭐가 제일 좋아?
쓰레쉬?
어.
쓰레쉬는 막 챔피언십은 좀 무겁고 그래서 잘 안 쓰고.
너의 one pick은 뭐야? One pick.
원픽은 암흑별?
아, 그래? 그냥 멋져서? 아니야.
암흑별이 근데 나쁘지 않아.
그래? 나는 그 스킨이 제일, 네가 지금 끼고 있는 스킨이 제일 뭐 좋은 것 같은데.
근데 나 삼 이거 심연의 공포?
어, 심연이 제일.
이것도 가성비.
어.
이것도 가성비 좋아. 그럴걸? 자꾸 만화 많이 썼다. 좋은데? 나이스.
와, 지렸다. 와, 이건가? <laughs> 그래, 매드무비다 이거든.
이거지. 하고 존나 깝쳐.
와, 씨발. 존나 멋진데 이거?
갑자기 이제 여기서 Q로 넘어올 걸 또. 어.
디테일인데? 와, 디테일 탈 줄 몰랐네 이거. 죽고 바로 타네 이거.
그니까. 박스 조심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나 점화가 없어.
어, 정화 뺐다 이거.
우리 힐도 있으니까 나쁘지 않아.
저 리피 1로 살아났어.
아, 잠깐만. 어? 노플이야, 노플. 나이스. 가펠 풀도 뺐다. 내 코어까지 와버렸다.
아니, 이거 말해주지 이거. 나 샤코 혼자인 줄 알고 그냥 안 하고 있었는데.
나쁘지 않아. 천천히. 캐네 궁 있거든? 넘어오면은? 와, 나이스. 아, 근데 딜이 애매한데? 아, 까비.
아, 씨발 내가 죽네 이거.
망했다, 이거. 아.
아, 딜 왜 이렇게 안 나와? 집에 안 갔다 왔구나. 아,
가자, 가자. 레이스?
나이스. 좋았다 이거.
아.
박스야?
뭐야.
도대체
이거였네?
이 쌍년 진짜 씨.
<laughs> 다이아 닦긴 했어. 샤코 조심.
이거 앞에 노힐?
오케이, 오케이. 나 이거?
에코 여기 에코 여기 있어.
이거 와줘야 될 것 같아. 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. 앞에. 끌었어. 노플. 바로 뒤에. 아, 오케이. 얘 뭐 없거든? 아씨, 이걸 피했네. 이거 뭐 없어, 뭐 없어. 잡아버려. 샤코 조심. 방금 큐슨 같은데? 여기 있네. 가능?
어!
아.
와, 이거 은콘 나네?
왜 이렇게 쓰지?
오, 아, 템 잘 나왔다, 얘. 아, 내가 겨우 맞췄네, 이거. 아, 이거 템 존나 잘 나왔네.
안돼, 안돼. 샤코. 아이. 귀한만 W로 끊어줄 수 있어? 이쪽으로 가네?
뭐 어쩔 건데. 죽을 수가 없다.
뭐야, 이거. 이런 거 존나 물몸인데 왜 깝치지? 이해할 수가 없어. 뺏어먹는 게 좋을 것 같아. 나이스.
이걸 왜 이렇게 빨리 내려오냐, 에코는?
나이스.
뭐지?
앞에 노플.
이런 쌍년.
와, 미친놈들이. 빼빼빼빼. 나이스, 캐넨 스턴. 애매한데? 앞에한테 쌈 싸먹히지 않을까? 노궁, 나이스. 볼베는 뭔 팩이지, 대체? 랜턴? 아, 자르반이 픽한 게 아니라.
<laughs> 볼붕볼붕! 밀어붙이자.
나이스, 탑. 세트 공 있다.
형, 멜모잖아.
각은 좋았다. 알고 있었어, 근데. 나쁘지 않았는데.
캔.
아, 너무 맛있어.
에이스.
<laughs> 이거지, 킬 내 거지.
<laughs> 좋아요. 탑 가자.
인연 나와, 비교 좀 하게.
오.
인정받았네. <laughs> 멋진걸. 여기까지 할까? 깔끔하게?
까지?
여기까지 할까?
오케이.
응. 더 하다 지금 또 기분만 더러워가지고 이거. <laughs> 깔끔한 것 같아. 내일 뭐 승부 좀 내일 승격하자.
오케이, 오케이.
수고했어. 수고했어.
수고했어요. 어.
어.